저는 가지를 너무 좋아합니다. 이 반찬도 너무 맛있습니다. 만들기도 정말 쉽습니다. 뚝딱하고 술안주, 밥반찬에 모두 어울리는 진심의 맛을 담은 가지볶음 시작하겠습니다. 쉽고 맛있게 사과키친 인사드립니다. 레몬이나 레몬주스를 준비해줍니다. 고추를 먼저 볶아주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면요, 좋은 영상과 좋은 요리 레시피 만드는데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격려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레몬즙에 흑설탕을 넣고 흑설탕이 걸쭉할 때까지 녹여주시면 가지볶음을 맛있게 먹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약불에서 1, 2분 정도 흑설탕을 녹여주시면 걸쭉해집니다. 그러면 완성이 다 된 겁니다. 가지는 식용유를 많이 흡수해서 양념이 잘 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을 넣고 같이 볶아주시면 양념이 골고루 가지에 쏙쏙 아주 맛있게 스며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모든 재료를 넣고 국물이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맛있는 가지볶음이 완성됩니다. 마지막에 참기름 1큰술로 향기를 더하면 너무나도 간단하지만 맛있는 가지볶음 요리가 완성됩니다. 반찬이나 술안주에 모두 잘 어울리는 가지볶음을 뚝딱 만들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사과님들 행복하세요.